그리고 여기 엔젤리너스 이게 옛날엔 저 내가 건대글방이라고 여기 진짜 서점이었는데 여기가 지금 만남의 장소야 일로 넘어가면 세종대 저기 화양리라고 저번에 홍대가 한 15만명 20만명 이러는데 여기는 하루에 한 12만명 이 정도 되는 역이에요 그럼 봐봐 노점들이 업종이 뭔지 봐봐 여기 타코야키 있지? 꽃치 이거 한단에 그러면 아 이게 얼마 파나 어 여기는 타로였는데 어 오늘 문 닫았네. 여기 땅콩 가장 큰 노점이 핸드폰 케이스 필름 부착 모찌 탕후루 향수 꽃집 이렇게 두 개잖아요. 이게 다열평이 정도면 아열평 정도겠다 딱 보면 아이 정도가 열 평이다 이거 알아야 돼. 말마디로 있고 이게 이렇게 비쌀 수가 있지? 인간적으로 너무 비싼데, 근데 마세거리 이렇게 돼 있잖아. 아 네. 어, 여기 이런 이런 장치들이 되게 중요해. 일종의 포토존, 어 포토존 역할도 하면서 또 이렇게 고객 유입 장치도 있는 거지. 보면 먹거리와 살거리, 놀거리 이세 가지가 있어. 컨테이너 박스 같은 인테리어 컨셉이잖아. 네. 이 컨테이너 박스 200개를 모아놓은 쇼핑몰이 있어. 세계 최대, 최대의 컨테이너 쇼핑몰이 건에 있어. 아 어. 항상 보면 요 코너 가게 춘천집 있지. 네. 그다음 여기 코너는 치치지. 네. 여기 코너는 플레이그라운드지. 네. 이쪽 코너는 시유야. 코너는 무조건 권리금이 역가게보다 무조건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아, 야, 부엉이 포차. 야, 부엉이 포차는 부엉이 컨셉인가 보다. 어, 그고 여긴 제주바다구나. 아무 술집. 아, 48시간 숙성, 살얼음, 맹백지 없는 것. 어, 이 봐봐. 야 이게 외부에 그러니까 항상 내가 그 상권 영상 내가 보여 줬잖아, 저 보냈잖아. 와 이거는 야 임창정의 삼겹살인데, 어 임창정의 삼겹살인데, 어 위에는 바가 있고, 알겠지? 이게 그니까 경쟁 시절하니까 외부에 수많은 이런 쌓인 물들이야. 쌓인 물들을 두고 어, 가와만사성 이런 거라도 해서 사람들에게 시선을 주목시키는 딱지치기 어. 내가 말해줘 이거 봐봐 점포여관이 여관이겠어? 아니면 뭐겠어? 점포여관이 뭐야? 줄동 한 마리 어이. 그래서 우리나라도 해산물 포차 이러면 야, 저런 모형이라서 하나 쫙 만들어서 붙이고 이거 봐봐 메뉴판을 아예 다 그려버렸잖아 이게 꿈꾸는 별 포차에서 건대가 여기가 먹자가 엄청 강한 곳이고 스테이크, 요 샐러드, 국민 우유. 이거 봐봐. 우유는 못 팔겠어. 이거 재밌는 거 있다. 미역 떡볶이는 무슨 떡볶일까? 이 이거 봐봐. 압도적으로 음식점이 많은 것은 판매업은 다 온라인 시장이 가져갔어. 사실 네이버에 온라인 상인만 40만 명이 있고 쿠팡. 어, 쿠팡에서 다 팔잖아. 어, 이게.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는 판매점이 생겨서 수익을 내기가 힘든 거야. 네. 아니, 지금도 뭐 월세가 얼마겠어. 저게 야, 여기는... 평소는 곳인데 이거 재밌다. 이거 파리... 와... 되게 재밌다. 파리는 분명히 딱 봐도 청년들이 하는... 청년들이 하는 맛집인데, 여기까지 오는 경우는 아까 저쪽에서 이제 많이 여기서 떨어지잖아. 네. 여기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가게는 싼 거야. 시장조사할 때는 이게 나는 사장이야. 이 마인드로 항상 다녀야 돼. 네. 그래서 나는 사장이기도 하고 필요할 때는 소비자 입장도 되는 거야. 부동산에 가면 내가 소비자야. 네. 부동산에 들어가면 어떤 가게 사장이면 좋을까. 이거를 끊임없이 상권에 와서 시장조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코롱 그룹에서 만들 어, 놓은거야 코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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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 3층에서 이렇게 쫙 3층에서 저기는 카페야. 어, 커먼 그라운드 해서 포토존이지. 네. 포토죠. 이렇게 포존도 있고, 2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딸 수도 있어. 그리고 3층에는 카페야. 커피 한잔 먹을까? 야, 자가 자면 소스 되게 재밌는 야시장. 와, 김경선님, 와, 아 야, 반둥식당 이건 뭐니? 아 커피를 한잔 먹을까, 생맥주를 한잔 먹고 갈까? 이게 아무튼 1, 2, 3 층으로 이게 왜 컨테이너 200개인지 알겠지? 응. 아니지. 컨테이너를 다 터서 하나의 건축물을 만든 거야. 저쪽에 사람이 많은 데는 항상 이유가 있어. 사람이 많은 데 가서 먹는 게 제일 쉽지 않은 거야. 커피도 팔고, 팬케이크도 팔고, 맞아. 예전에 여기서 먹었던 거 같은데. 아까 북카페 같은 경우 그런 게 보기는 되게 좋은데 돈은 딱안 되는 사업이야 어, 왜냐면 책 읽으려고 거기에 두시간 앉아있어 사람은 어, 어, 5,000원 시켜놓고 두시간 앉아있어 여하참세시간도 앉아있고 스로 보여주는 것과 직접 하는 게 전혀 달라 이거 봐 엄청 잘 되지 아, 예를 들어. 네, 네. 저런 고깃집. 와플대야야 대학. 대학가 상권. 애들 상권이니까 저런 와플 카페 저런 게 되는구나. 그 다음에 요 만물상. 여기가 전통시장으로 가는 곳이야. 화양제일시장. 네. 야, 저너 피어싱 가게가 뭔줄 알아? 빛들는... 어, 너는 왜그저 피어싱 이런 거안 하냐? 아플 것 같아서. <laughs> 여기 봐봐. 이게 이제 전통시장. 시장하고 신대 상권하고 만나는 거야, 지금. 아 어, 여기 이제 건대 상권이, 여기서부터는 시장 상권이거든. 홍대에 있는 게 건대도 있네? 이렇게. 되게 유명한 집인데요. 화이네 갈비살 2호점이 여기 있네. 어. 전통 시장 업종들이 다 기본 10년, 20년, 30년 하신 분들이야. 봐봐, 여기는 뭐냐면 애들도 있는데 어른들도 있어. 그리고 봐, 너보다 이짜 저, 저 이런, 이런. 이런. 이거 하나 요즘 얼마지? 아, 계란빵 2,000원이구나.